율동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따라해 주세요. 박수를 치면서 같이 박수 치고 마지막 둘, 셋, 넷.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한국노인스포츠지도사협회 회장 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들이 하는 거는
한마디로 설명하면 뭘까요?
행복전도사가 제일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회장님 행복하십니까?
네, 피디님은 행복하지 않으신가요? 한번 넣어보세요. 시작! <laughs> 내가 남겨진 삶을 내, 나 혼자만 행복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꿈을 이뤄주는 일을 한다면 정말 보람되겠다 싶어서 모든 강사가 독거 노인이라든지 소외계층, 경상남도를 다니면서 공연과 체조라든지 율동이라든지 이렇게 하고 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꿈을 이루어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고 즐겁게 이렇게 시민들하고 다 도민들이 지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laughs> 외부 이제 강의를 갔다 오다가 추돌 사고가 나가지고 차가 반대편으로 날아가서 다 부서졌어요. 근데 이제 머리하고 너무 귀가 울림이 심해가지고 엠알아이를 찍으니까 오른쪽 청각을 잃었습니다. 왜 나는 나한테 이런 큰 시련을 주는가 했는데, 아, 내가 만약에 팔 다리가 없었더라면 내가 누군가한테 이렇게 행복 특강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소리가 자꾸 안 들리니까 한쪽 귀로 자꾸 사람들 가까이 가서 소리를 듣게 되니까 자기 말을 귀담아 들어주는 것 같이 느끼시더라고요. 지금은 안 들리도 너무나 행복합니다. <laughs> 저한테 자식 세 명입니다. 자식들한테 엄마가 내 엄마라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라는 그 말을 듣고 싶어서, 이게 아침 다섯 시 반이면 어, 출근을 해서 밤 열한 시까지 일을 했습니다. 산다는 것이 얼마나 의미 깊은지 이런 걸 일깨워줬냐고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 행복을 이제는 다른 사람들과 그 행복이라는 길을 같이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꿈 한번.
삶을 얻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이 저희를 만나서 행복이라고 느낄 수 있도록 같이 함께 가는 거고, 그 사람들이 또다시 누군가한테 길을 열어주고 그런 모든 사람들이 행복 디자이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재밌고 잘 봤어요. 최고요. <laughs> 잘했어요. 좋아요. 할머니들을 위해서 잘하는 것 같아요. 최고! <laughs>
어른들이 너무나 행복한 시간을 가졌었던 것 같습니다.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힐링 공연단 최고. <laughs>